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웹툰도 그리고 방송도 하고 있는 주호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신앙을 가지게 되신 계기가 궁금한데요. 원래는 기독교 신자가 아니셨다고 알고 있는데
네네, 맞습니다. 2020년 정도에 지금 사는 동네로 이제 이사를 오면서 근처에 교회가 있길래 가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교회가. 얼마 후에 아내가 다니기 시작하더라고요. 저희 아이가 발달 장애가 있는데 거기 교인분들께서 환영해 주시고 그런 분위기가 아내가 이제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런 환대를 어디 가서도 받아본 적이 별로 없었는데 편안함을 느끼고 하니까 이제 다니기 시작한 거고 저도 따라가기 시작한 거죠. 다니다 보니까 굉장히 이웃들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고 계시고 사회적 약자들과 연대를 하는 모습이라든지 제가 젊은 시절에 느꼈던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하고 좀 달랐어요. 그동안 접한 건 되게 막 하드코어한 그런 <laughs> 신자들, 그러니까 막 불신지옥, 막 무섭다 약간 이런 느낌도 있고, 선거 때마다 대형 교회에서 막 정치인들하고 막 목사님들이 막 기도해주고 이런 걸 보면서 어떻게 저렇게 세속적일까 이렇게 좀 부정적인 느낌이 컸었죠. 근데 막상 실제 교회에 들어와 보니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서 봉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꺼이 마음을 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고공에서 농성 중이신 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과 연대를 해서 뭐 거리 예배도 나가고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았습니다. 제가 좀 편견을 가지고 있었다는 생각도 들었고.
사실 고기교회가 대형교회들이랑 좀 다른 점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제가 다른 교회를 다녀본 적이 없어서 <laughs> 고기교회가 전부니까 좀 많이 다른가 보다, 우리 교회가.
지금 성가대 활동도 하고 계신 걸로.
<laughs> 네. 그 성가대가 찬양을 하는 부분을 좋아했어요. 화음이라든지 어떤 가사의 의미라든지. 어느 날 테너 파트를 모집한다는 공고가 나와서 저도 모르게 가서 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했더니 집사님들이 되게 장난기가 많으신데 악보 읽을 줄 알아? 딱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 읽을 줄 압니다 하니까 드디어 악보를 읽을 줄 아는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뭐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다 읽을 줄 아세요. 괜히 농담으로. 그러면서 막 엄청 환영해 주시고 재밌었어요. 나 하나 꽃피어라는 곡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노랫말이 너무 좋더라고요. 내가 하나 꽃핀다고 세상이 바뀌지는 않겠지만 모두가 피운다면은 들판이 꽃밭이 될 것이다 라는 가사였는데, 교회가 지향하는 바와도 맞닿아 있는 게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서 참 좋았습니다.
거리 기도회 나가서 찬양을 하시기도 하잖아요.
네네. 아, 이거 나가야 되나 막 이랬어요, 처음에. 이제 찍히면은, 주호민이 왜 저기 있어? 하면서 또 막 기사 나고 그럴까봐 그랬는데, 사실 제가 성가대 하면서 이런 활동을 한 건 아니고 10년 전부터 노동 관련 팟캐스트에 고정 출연한다거나 만화를 그리기도 했어요. 섬과 섬을 잇다라고 해고 노동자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러 만화가가 한 명씩 맡아서 그리고 그랬어요. 제가 그렸던 파트가 기륭전자라는 곳에 대한 거였는데, 그때 인터뷰했던 그 지회장님이 또 여기 계신 거예요. 연대를 하러 오신 거예요. 그렇게 만나가지고 아, 반갑다고 그러면서, 아, 이게 참 결국은 이쪽으로 다시 올 수 있도록 인도를 <laughs> 해주신 게 아닌가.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것에 관련된 기도를 많이 했죠. 다시 가족이 평안을 찾길 바라고, 저희 가족한테 2023년 한 여름쯤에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그게 굉장히 뉴스에 크게 나기도 하고 많은 비난을 받기도 하고 뭐 그러면서 힘든 시간을 보냈었는데, 교회에도 이제 교사분들이 많아요. <laughs> 그래서 긴가민가 약간 질책을 듣기도 했고, 실제로 아, 왜 그랬냐 막 그런 얘기도 있었고 그랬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저희들의 어떤 사정들을 이제 알게 된 후로부터는 위로를 굉장히 많이 해주시고, 집이 거의 그때는 이제 완전히 무너져 있었는데 막 음식도 갖다 주시고 저희들 쉬라고 아이들도 봐주신다고 막 데려가시기도 하고, 그때 정말 너무너무 감사를 드렸죠. 이런 도움을 받으면서 너무 부끄러웠어요. 누가 쓰러져 있을 때 손을 내밀거나 일으켜 세운 적이 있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야, 힘들지, 도와줄게 하면서 이렇게 막 해준 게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런 실질적인 도움들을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나도 누군가한테 이런 사람이 돼야 할 텐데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교회에서 정말 많은 사랑을 느꼈고, 부족한 능력이지만 그런 사랑들을 이웃들한테 다시 나눠주는 일들을 조금씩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사실 제가 4대 복음서를 읽는 이유는 거기서 보여진 어떤 예수님의 행적이나 그 말씀들이 옳다고 느꼈어요. 그게 맞는 거라고. 그냥 이웃에 대한 사랑, 그것만 실천해도 정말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교회들이 이웃을 찌르는 말들도 꽤 굉장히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소수자들에 대한 편견이라든지 혐오 발언들이 좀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그런 것들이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다. 좀 더 예수님하고 닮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고기교회 용인에 있거든요. 한번 놀러 오시고요. 고기 막국수도 좀 드셔보시고, 줄을 좀 서야 되지만 오시면 저 노래하는 것도 보실 수 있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